네, 안녕하세요. 동령만신의 신도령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소띠 이야기 드릴 건데요.
네.
네, 소 그러면 되게 부지런하죠. 우리 소띠들이 일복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소띠들은 또 집착이 되게 강해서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띠들이 삶이 좀 고난하거든.
음.
근데 올해도 과연 또 고난할까? 음, 조금 고난할 수도 있어요, 소띠들이.
네.
그래서 이제 소띠들 같은 경우 보면 우리가 이제 스물여덟에 우리가 정축생들이잖아요. 정축생들이 올해 금전 재물이 조금 빠져요.
빠져요.
네. 그리고 우리 정축생들이 우리가 연인 관계라든지 발전이라든지 이게 썩 잘 되지를 않아요.
네.
그게 계묘년에 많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제 갑진년에 이제 상반기를 놓게 보면 또 그게 조금 더 이어지거든. 그래서 이제 올 상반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금전 재물 이제 연인 관계 자리에서 조금 빠질 수가 있어요. 근데 단지 그래도 문서의 발복은 되게 좋다. 문서 발복은 뭐냐? 우리가 자리 이동이요. 내가 취업 자리요.
네.
네, 이런 부분은 되게 좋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금방 취업한다 해서 우리가 돈을 버는 건 아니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내가 이제 새로운 일들, 내가 자리 변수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직종, 직장 부분의 이동이라든지 내가 새로운 취업, 내가 여러 군데에서 또 스카우트 제의 이런 부분들은 우리 이제 괜찮아요, 정축생들은. 그래서 이제 정축생들을 보면은 이제 한참 많이 생각할 나이거든요.
음, 네.
그리고 스물여덟 같으면 옛날에 우리가 뭐 삼십 대 중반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생각이 많더라고. 근데 올해는 이제 금전 재물의 상반기는 빠지지만 그래도 하반기는 또 괜찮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내가 문서 자리만 이용을 잘 하시면 그래도 가는 길에 조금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을축에다가 보면은 이제 마흔이 되잖아요.
네.
우리 을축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이제 이별수들요.
음.
내가 직장에 이별이 들 수도 있고요.
직장 이별이요?
내 부부간에 이별이 들 수도 있고요.
네.
내 부모 자식 간에 이별이 들 수도 있고, 네, 요 이별수에서 이제 조금 나쁘게 따라든다 그러면은 이제 관재건이 따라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솔직히 이혼을 하면은 법원을 가잖아.
그 자체가 관재인가요?
네, 그 자체가 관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서는 너무 깊이 생각하지는 마시고 이제 공통적인 우리가 이제 큰 범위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니까요.
음.
그리고 건강에도 이제 조금 스트레스 받을 수가 있거든. 건강은 직장에서 우리가 받는 스트레스들요.
네.
네, 이런 부분이 있어서 건강은 이제 우리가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거고, 소띠 자체가 우리가 마흔의 을축들이 예민하거든요.
음.
그래서 예민한 거를 조금 벗어나시면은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금전에다가 크게 고난을 주냐? 네, 올해는 을축생들은 금전에서 크게 고난을 주지는 않아요. 소띠가 실질적으로 그래도 금전은 그래도 괜찮아요.
음.
그래서 나쁘지는 않거든. 사람 우리가 인동법, 사람으로 인간의 구설 십이수들이 많아서 그러지 실질적으로 내가 금전운은 괜찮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자리 들어오면은 새로운 데 가시고, 이별하더라도 이제 우리가 뭐 연인 관계들은 또 금방 또 들어올 거고, 그리고 이제 일복은 타고났기 때문에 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일은 해야 된다. 음, 그게 을축생도 똑같거든요. 근데 을축생들이 이제 주식이나 어디 투자하시면 안 돼요. 올해는 상반기에 주식을 투자하게 되면 결국에는 내 금전을 조금 잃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음.
이제 계축생들이 보면은 이제 거의 중년의 운을 넘어갔어요. 우리 계축생들 마흔아홉, 쉬흔, 쉬흔하나, 쉬흔둘, 이제 앞전 삼 년이 되기 힘들었거든요. 우리 보면은 이 계축생들이 사람 덕이 없어요.
아.
네, 부부간에도 내가 덕이 없어요. 우리가 남편 덕이라 그러잖아.
음. 네.
남편들도 똑같아요. 우리가 처복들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이제 되게 예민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부부간에도 이제 올해는 예민한 거는 서로 대화로 풀면은 괜찮아지거든. 근데 금전이 운이 크게 따르냐? 내 금전 운이 내가 내려오는 윗대에서 유산 자체는 있어요. 유산 자체들 내가 받아들이는 거지, 상속으로 나중에는.
네네. 네. 음. 음.
근데 지금 자체에서는 그래도 뭐 먹고 굶고 뭐 그까지 힘들지는 않아요. 내 밥숟가락 세 끼 뜨면서 이제 충분하게 우리가 계축생들 잘 가고 있거든요. 근데 삼 년의 앞전에 고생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그래도 내가 금전의 운은 조금 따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아무리 힘들다 그래도 줄폐업, 줄도산해도 장사되는 분들은 되거든. 그래서 새로운 문서의 창업이라든지 내가 새로운 내가 아이템 뭐 프랜차이즈를 받던 내가 새로운 거를 한번 도전해 보실만 해요. 문서 운은 되게 잘 들어있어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건강에서는 조금 어찌 보면은 이제 크게 나쁜 병도 병마들은 없거든요.
음.
음, 건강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고, 이분들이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 어디에서 다 망가지냐? 보증. 네, 금전 빌려주는 거.
음.
네, 그 부분에서 되게 많이 다치거든. 내 주머니에서 일단은 나가는 돈은 다시 들어오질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 주머니에 일단은 나가기 전까지 생각을 잘 해보시고, 나중에 빌려주더라도 내가 문서에 대한 우리가 학답이잖아요.
네. 음.
공증을 잘 서놓고 이제 빌려주시면 괜찮아요. 그래서 부모, 형제, 자식 간에도 금전은 크게 거래를 안 했으면 좋겠다. 네, 이제 요 부분 잘 참고하시고, 우리 신축생들 보면은 이제 어르신들이잖아.
네.
육십은 벌써 내시잖아요.
네. 음.
자, 이제 우리가 삶을 열심히 살아온 분들이거든요. 올해는 내가 이제 문서의 이동 변화를 조금 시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뭐 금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내가 어디 투자 부동산 이런 거 사셔도 괜찮아요.
음.
근데 내가 무리해서는 대출 금리 높은데 내가 운이 들어와 있다 해서 내가 사서 별로 좋은 거는 없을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해는 내 문서 이동 자리, 내 그 부분들 잘 하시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터들 이제 또 보이실 거예요. 요 나이대들은 새로운 거를 또 도약을 하시잖아요.
네.
내가 뭐라도 작게나마 해보고 싶고, 또 작게나마 또 사서 내가 이제 여기에서 임대업을 한다든지 내가 여러 생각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올해는 그래도 이제 너무 무리하게만 안 하시면 괜찮아요. 우리가 건강에도 크게 나쁘고 그러진 않거든요.
음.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부부간의 갈등들, 서로 의견 충돌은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
네.
그것 또한 또 대화로 잘 풀어 넘어가시면 괜찮고, 이분들 같은 경우도 뭐 아직까지 뭐 자손들 뭐 크게 아직까지 뭐 혼례 안 시킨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손하고 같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또 있더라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뭐 자손들하고 사업을 같이 한번 준비를 해 보셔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소띠들 뭐 그렇게까지 뭐 최악의 갑진년은 아니에요. 내가 서서히 그래도 운기를 지금 계속 잘 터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잘만 이용하면 그래도 금전의 발복이 들어요. 그리고 올해 기인의 이제 운, 우리가 재수라 그러죠.
네.
기인의 재수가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올해 이 소띠 분들 같은 경우도 점 이런 거 좀 보세요. 그러면은 개개별 사주가 다 틀리잖아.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운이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 운이 굉장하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가까운 점집이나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잘 하셔서 이제 참고하셔서 잘 가시면 그래도 길잡이 되는 선생님들 많거든요. 본인들한테 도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소띠분들 크게 뭐 무탈하게 나쁜 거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예.
네, 또 다음 띠 이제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